네, 오늘 어, 민수기 두 번째 시간인데 어, 이제는 그 어, 행진을 하거나 진을 치고 유진할 때 그 진 배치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어, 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림을 보시면은 어, <clears throat> 열두 지파가 그 한 방향에 세 지파씩 이렇게 에, 진을 치는데, 맨 먼저 어, 동쪽, 동쪽에는 그 잇사갈 지파, 유다 지파, 어, 스불론 지파 이렇게 세 지파가 진을 치고요. 어, 반대 서쪽에는 베냐민 지파, 므낫세 지파, 어, 에브라임 지파 이렇게 에, 진을 칩니다. 그리고 남쪽에는 갓 지파, <clears throat> 시몬 지파, 어, 루벤 지파 이렇게 진을 치고요. 그리고 이제 북쪽에는 단 지파, 납달리 지파, 아셀 지파 이렇게 에, 진을 칩니다. 뭐 왜 이렇게 <clears throat> 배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어, 다른 설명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성소가 이렇게 있고 그 안에 지성소가 있죠. 그 성소 주변에는 레위의 아들 세 종족이 있어요. 그 레위의 아들 므라리, 예, 둘째 게르손, 셋째 고핫. 이 레위의 세 아들의 자손들이 뒤와 좌우편에, 그리고 이제 그 성소 앞에는 아론과 혹은 모세나 이런 사람들이 진을 치면서 어, 질서 없이 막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천방지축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다 엄연한 질서를 딱 만들어서 어느 지파 사람들을 찾으러 가면은 어디쯤 있는지 그 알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맨 먼저 이런 진을 치고 행진할 때 그 자기들의 위치를 분명히 알고 행동하도록, 또 이렇게 해야만 어, 찾고 싶을 때 어디쯤 가면 어느 지파 사람들이 있는지 그렇게 잘 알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이제 진을 치는데, 뭐 오늘 우리에게 직접 어, 이렇게 관계는 없지만은 어, 이런, 이런 모습으로 어, 그들이 그, 어, 약 사십 년 동안을 어, 진을 치면서 살았다. 그러니까 어, 마흔세 번 정도 어, 진을 옮기고 어, 또 다시 진을 치고 할 때 늘 이 대형을 유지를 했다는 거예요.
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가도 <clears throat> 어, 일단 고센 땅에서 그 사백 년 넘어 살던 그런 집을, 모든 좋은 시설을 떠나와서 이런 장막을 치고 이렇게 사니까 참 불편하죠. 어, 그래서 이제 불편하니까 불평이 또 나옵니다. 아, 불만과 불평이 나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 일지를 한번, 어, 정리를 해봤습니다. 성경 <clears throat> 두 군데에서 보이는데 출애굽기에서 한 다섯 번 정도, 그리고 민수기에서, 어, 여섯 번 정도 이렇게 그 불평한, 어, 기록이 나오는데, 맨 먼저, 어, <clears throat> 불평하고 원망했던 것은 홍해가에, 어, 도착했을 때 애굽 군대가 이제 추격해 왔, 왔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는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이제 오니까 이제 우리는 다 죽었다 하고 이제 또 모세를 원망하고 아론을 원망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그 불평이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그건 한 이백만 되는 사람들과 가축들이 이백만 되는 가축이, 어, 저, 이백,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백만 되는 사람들이라면은 가축대가 더 많았지 않겠습니까? 사람이 양 한 마리 먹어, 먹여가지고 양이나 소 한 마리 먹여서 먹고 사는 건 아니니까. 그래서 아마 어쩌면은 <clears throat> 가축들의 수가 사람들의 수보다 더 많았을 수도 있는데, 그 많은 가축과 그 많은 사람이 오늘날 같이 수도꼭지를 틀어놨다 손쳐도 순서 기다려서 물 마시려면 그게 보통 복잡했겠는가? 어? 그 얼마나 또 기다리면서 힘들었을 텐데 그 물 때문에 에, 고통스러워했고, 또 무, 모처럼 물이 그 오아시스가 있어가지고 어, 그 샘이 있어서 물을 가봤는데 물이 또 쓰다는 거예요. 물을 못 먹겠어. 그래서 모세가 나무 가지를 가지다가 그 쓴 물에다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다. 그 마라의 쓴 물 사건, 어, 식수 때문에 불평이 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신 광야에서 양식과 물 때문에 또, 어, 불평이 났지요. 그 시내산 아직 그 도착하기 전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시내산 입구라고 하는 그 시내산으로 들어간 계곡 입구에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또 식수 때문에, 어, 불평이 났습니다.
그 <clears throat> 뭐 제가 볼 때도요, 그 식수는 정말 어, 충분히 불평할 만합니다. 그리고 식수도 우리처럼 뭐 페트병에 아니면 뭐, 어, 좋은 생수통에 이렇게, 어, 깨끗한 통에 담아서 먹는 게 아니고, 그때는 물 담는 그 병이라고 하는데, 그 병이 아니고요, 가죽 부대입니다. 가죽 부대. 가죽으로 된 이렇게 물통이 있어요. 혹시 뭐 그 옛날 영화를 보면은 혹 그런 그 물통을 봤을 거예요. 물 주머니, 물 푸대 뭐 그런 거죠. 그 가죽으로 됐는데 여간 그 우려내고 했다 손쳐도 그 가죽 안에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날씨는 덥지 뜨뜻미지근해지면 그 물 한 마셔볼래요? 아마 여러분 그 우리 저나 여러분이나 그런 물 마시면 바로 그 즉석에서 토할 겁니다. 그나마도 물이 없으니까 이제 불평이 나죠. 어. 그 다음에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가, 어, 사십 일간 내려오지 않으니까, 그래서 뭐, 뭐 또 이제 그 반, 반란하고 뭐 반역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죠. 그 뭐 아론을 막 욱박질러 가지고, 어, 우리가 다 <clears throat> 금반지 뭐 금목걸이 다 꺼낼 테니까 이렇게 우상을 만들자. 그런 정말 악한 또, 어, 불평이 났습니다. 다베라에서 또 뭐 그 악한 말로, 어, 불평하다가 그 진 끝에서 그 궁시렁거리고 투덜거리고 이런 것들이 맨 진 끝에 따라오는 것들이 더 그렇게 불평이 많았는데, 하나님께서 그 불이 나와서, 어, 그 불평하는 사람들 다 살라버렸던 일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, <clears throat> 어, 일곱 번째 기브롯 핫다와라는 곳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고 또 보챈 거예요. <laughs> 아니 그래, 고기 먹을 수도 있고 먹고 싶을 수도 있는데, 지금 뭐 광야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고기를 어떻게 뭐 그 모세가 무슨 재주로 거기서 고기를 만들어냅니까? 근데 참 하나님께 그, 그, 그 참 민망스러운 얘기했더니 하나님 말씀은요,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? 아, 그 하나님이 그거 못할까 보냐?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고 나니까 메추라기, 메추라기가 얼마나 많이 와서 날아와 죽어 쌓였는지 진 근방에, 천막 근방에 막 두께가 일 미터 두께로 막 메추라기가 쌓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, 어, 코에서 고기 냄새가 넘쳐서 싫어질 때까지 먹이겠다. 하나님도 좀 감정적으로 하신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했는데, 그, 어, <clears throat> 그 탐지, 예, 잘못 보면요, 그 하나님이 탐지하게 한 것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, 원래 하나님의 뜻은 탐지할 거 없어 믿고 그냥 하나님 말씀 믿고 들어가서 그 땅을 얻으라. 아, 근데 기어이 그 백성의 장로들 뭐, 어, 지도층 이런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자꾸만 우기는 거예요. 아닙니다. 가보지도 않고 어떻게 우리가 들어가느냐. 아, 알아보는 게 순서고 그건 당연지사다. 할 수, 뭐 그렇게 우기니까 모세도 어쩔 수 없고 아론도 어쩔 수 없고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인간이 고집을 부리니까 그 허락한 걸로 된 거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민수기만 보면 안 되고 신명기까지 다 보면은 그런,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. 그, 어, <clears throat> 너희가 자꾸 그 정탐꾼을 보내자 하기로 내가 허락했지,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참 하나님을 믿고 알지 못하는 곳에 간다는 거, 어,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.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잖아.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부를 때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, 그때 아브라함은 한 가족, 어? 그때는 뭐, 어, 이삭도 안 낳았으니까 부부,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종자들이 몇 사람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그 한 가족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알지 못하는 미지의 땅으로 나갔는데, 이 사람들은 말이야 이백만이나 되는 거야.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고 여자도 그만큼 되면 백삼십만이고 어린아이가 어른보다 많았으면 이백만이 넘었을 거 아니야. 아, 그쯤 되면 그저, 어, <clears throat> 그 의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서, 아니 그 봤지 않습니까? 애굽에서 바로 왕의 콧대를 꺾어놓고 열 가지 재앙을 가지고 그렇게, 에, 충분한, 어, 표적을 보여주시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게 하시고 매일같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먹게도 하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 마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래 함께 하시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도, 어, <clears throat> 안 믿은 건지 못 믿은 건지 기어이 가서 자기들 눈으로 그걸, 예, 어떤 땅인지 보고 확인하고 간다는 거야.
그래서 정탐꾼을 갖다가 보냈는데 <clears throat> 한 지파에서 한 명씩을 해가지고 열두 명을 보냈는데 그 <clears throat> 똑바로 보고 믿음으로 보고 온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뿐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 부정적인 보고를 하지요. 아, 글쎄 땅은 뭐 괜찮은데 아낙 자손들이 있다는 거야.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들, 그 거인족, 자이언트들이 있는데 가서 보니까 우리는 그 체격이 그들에 비해서 우리는 메뚜기 정도밖에 안 되더라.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그 땅을 얻을 수 있겠는가 하고 이제 부정적으로 보고를 하니까 막 백성들이 그 보고 듣고 울고 불고 애굽에서 괜히 나왔다. 막 또 모세를 원망하고 아론을 원망하고 이제 하는 바람에 <clears throat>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 이거 가나안 땅 데려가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다시 이 신 광야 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거기서 어 진 광야 거기서 삼십팔 년간을 어 그 뱅뱅 잡아 돌리고 어 안 들어갑니다. 가나안 땅으로. 어, 왜 안 들어가느냐? 이게 죽어야 돼요. 이, 이, 이 애굽 출애굽 일 세대 늙은 것들 그 <clears throat> 그거 뭐 자기들 지식이나 상식이나 뭘 좀 안답시고 계속해서 그 모세나 아론이나 하나님의 말씀 이거 안 믿고 계속 자기들 때, 자기들 뜻대로 뭘 하겠다고 이렇게 우기는 이 사람들은 한 사람도 그 약속의 땅을 보지 못하리라. 딱 두 사람, 제대로 보고 믿음으로 보고 돌아왔던 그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가고 나머지 다 죽을 때까지 일부러 안 들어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당을 지어가지고 이백오십 명이 모세에게 대들고 반항하고 하다가 어, 땅이 갈라져 가지고 산채로 음부에 들어가는 그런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또 가데스에서 또 다시 식수가 없어가지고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왔죠. 근데 뭐 어, 저는 볼 때 그 제가 그, 그 광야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, 걸어갔던 광야길을 에, 성지순례 인솔차 세 번 정도 이렇게 가봤는데 갈 때마다 가서 보면요, 와, 이게 정말 충분히 불평할 만하다. 정말이에요. 불평할 만합니다.
어떤 길이냐? 길, 길 자체가 뭐 그, 그 산처럼 이렇게 뭐 험준한 그런 산이라서가 아니라 모래 사막길을 가거든요. 광야길 아니면 사막길이야. 사막은 모래만 있을 때 사막이라 그러고, 광야 혹은 빈들이라고 하는 데는요, 풀도 없고 나무도 없어요. 풀이 어느 정도로 없느냐? 애굽에서 <clears throat> 카이로에서 아침밥 일찍 먹고 어, 그 좋은 버스, 관광버스, 어, 벤츠, 독일의 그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하는 버스를 회사를 <clears throat> 터키에 그 독일 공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터키에서 만든 벤츠 버스를 어, 그 에어컨 잘 <laughs> 나오는 그런 성능 좋은 <clears throat> 그런 버스를 타고 <clears throat> 하루 종일 달려서 어, 시내산 그 시내 광야에 오면요, 해가 꼴까닥 집니다. 그렇게 먼 길이에요. 그렇게 먼 길인데 길가에 그날 하루 종일 나무를 몇 그루 봤는지 셀 수 있어요. 물론 중간에 몇 군데 그 오아시스가 있는데 그거는 많지만은 그 외에는 거의 나무가 없다시피 합니다. 나무가 없으니까 그늘도 없는 거죠. 풀도 눈 좋은 사람은 그날 풀도 몇 포기 봤는지 셀 수 있어. 그러니까 그 길이 어떤 길이냐면요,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면은 죽는 거예요. 하나님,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양식 주시고 물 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하는 그, 그 행로에서 벗어나거나 낙오되거나 이탈하거나 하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는 땅이에요. 일부러 그런 거예요. 일부러. 어, 하나님 곁을 떠나지 못하게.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훈련을 하니까 뭐, 뭐 식수 때문에 에, 불평 나는 거는 뭐 제가 봐도 뭐 충분히 불평하겠다. 수도꼭지를 틀어놔도 이백만이 그 가축까지 어떻게 다 먹어 이거 다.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양식도 그래. 처음에는 막 그 만나를 보더니 막 꿀 섞은 과자 맛 같다 하고 막 좋아했습니다. 신, 신기하기도 하고. 그런데 자꾸 먹으니까 이게 물리고 질리고 뭐, 예, 기름 섞은 과자 맛 같다 하다가 또 이따가 막 우리가 이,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한다고 막 또 불평이 나고 막 그러죠.
제가 볼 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수많은 표적들 때문에 묵묵히 그, 그 인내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, 아, 뭐 인내도 하지 뭐 그, 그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인내하기는 어렵겠죠. 이게 불평을 누가 또 하기 시작하면요, 이게 <clears throat> 이 사람 저 사람 뭐 할 것 없이 막 함께 또 터져 나온다고, 불평이라는 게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불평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, 어, 그 왕의 대로라는 길이 있습니다. 요르단 그 아카바, 어, 항에서 나와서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산능선 해발 칠백, 평균 한 칠백 고지, 오백 고지, 칠백 고지 그런 능선을, 산 능선을 쭉 그 세일산 산, 산 능선을 타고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이게 무역로입니다. 실크로드의 한 갈래가, 어, <clears throat> 그 왕의 대로라고 하는 킹스 하이웨이라고 하는 그 길이 유명한 길이에요. 왕의 길이라는 게 그 <clears throat> 길로 가면은, 어, 좀 선선한 곳이죠. 해발 칠백, 팔백 고지니까. 근데, 근데 거기에 중간에 에돔 자손이 딱 길목을 지키고 그 장사해 먹고 통행료 받고 아니면 뭐 그 오는 사람 가는 사람들 그 대상들 늑탈하고 강탈하고 수탈하고 뭐 이런, 이런 짓을 하는 곳인데, 몇 사람 같으면 뭐 장사도 하고 늑탈하고 하는데 이게 뭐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지나가면은 그 땅이 쑥대밭 돼버릴 것 같다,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절대로 길을 못 내준다고 하는 거예요. 에돔 자손들이. 에, <clears throat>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에돔 이놈들 어디 두고 보자 하고 이제 후에 에, 그 문제를 말씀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모세가 사정사정하고 우리가 어, 길 바깥으로 안 가고 밭으로 안 가고 큰 길로만 가고 물 먹은 것도 다 값을 지불하고 가겠다고 사정사정해도 안 되는 거예요. 그 우리들이 애들 보라고 이 애들 데리고 우리가 어, 사막길로 어떻게 가겠어? 제발 이 길을 그냥 지나갑시다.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다시 돌아 내려와서 어, 광야길로 어, 사막길로 들어서는데 그 백성들이 뭐 불평하죠. 그 불평하다가 이제 불뱀에게 물리고 뭐 어, 굉장했던 것 같아요. 불평하다가 아 그거 충, 어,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참고 불평한 것도 그렇고, 또 한편은요, 또 불평할 만한데 아무리 봐도 불평할 만해요. 그런데 그렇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건 정말 하나님도 못 참아해요. 모세도 그렇고. 그래서 꼭 같은 길 가면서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걸어갈 것인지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걸어갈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. 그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지난 한 주간도 불평하며 원망하며 살았습니까? 아니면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살았는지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돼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가면은 같은 그 고생 같이 하지만은 어, 즐겁게 극복하면서 갈 수 있는 것이고, 계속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하면은 자기도 기분 나쁘고 그거 듣는 사람도 기분 나쁘고 제삼자도 그 불평 원망 소리 들으면 사람이 자꾸 다운된다고. 그래서 어디 어려움이 닥쳐도 어, 원망하고 불평하고 책임을 자꾸 누구에 딴 데 뭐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고 하지 말고, 그래도 <clears throat> 생각해보면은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도 얼마든지 있다. 여러분 지구촌 이백이십 개국의 그 형편을 가서 보면요, 대한민국 백성보다 열 배나 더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 중에, 우리나라 중에서도 어려운 사람도 있는 거 사실이지만 그래도 북한 사람도 살고 있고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세계적으로 뭐 우리가 다 가보지는 못하지만은 우리보다 어, 많이 못 사는 그런 나라 여행을 해보면은 어, 우리, 우리도 가끔 뭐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지만은 우리는 그래도 어, 대한민국 사람들은 뭐, 어, 눈 떠서부터 잠잘 때까지 하루 종일 감사 감사해도 어, 부족하다 할 정도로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 가보면 참 어려운 나라가 많이 있습니다. 어, 광야 아, 이 생활 열한 번 정도의 불평과 원망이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기가 실감이 안 나네요. <laughs> 여러분과 함께 성지순례를 같이 그 땅을 걸어가면서 이거 설명하면은요, 뭐 내가 설명 안 해도 돼. 야, 불평할 만하다. 제가 성지순례 가보기 전에 책을 썼거든요. 이, 이 읽는 것을 깨닫느냐 하는 그 책을 썼는데 그때 안 가보고 책을 쓸 때는요, 이스라엘 백성들 이놈들 말이야, 여기서 또 불평하고 또 불평하고 또 불평하고 또 불평하고 얻어맞고 또 불평하고 또 또 또 또 계속 불-, 이런 지길 놈들이 있나? 어? 이게 목이 곱고 패역한 놈들하고 막 내가 이스라엘 백성 욕을 했거든요. <laughs> 구십삼 년도 일월 달에 하나님의 은혜로 처음으로 성지에 이, 이, 이 길을 가봤어요. 아, 제가 생각이 멍해지면서 내가, 어, 현지 가보도 안 하고 불평한다고 욕을 했던데 입이 부끄러워지면서 <laughs> 야, 충분히 불평한 마구나. 어, 이러니까 불평하지 그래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새로 보게 됐고, 제가 다녀와서는요, 그 다음번에 책을 낼 때 책을 고쳤습니다. 어, 불평할 만하더라. 그리고 모세가 그렇게 위대할 수가 없어요. 아, 그 모세나 되니까 안 맞아 죽었지. 내가 만약에 나 같은 사람이 이백만을 어, 이끌고 그런 길을 걸어갔다면 사십 년간이나 어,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가 돼서 넋이라도 입고 없고 해설 같아. 예. 그렇게 어려운 길이야. 그리고 그날 이후 그 제가 성지에 다녀온 후로는요, 여간 어려워도 뭐 잘 불평하지 않습니다. 아니, 그, 어, 교회가 잘못하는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제가 들어 책망도 하고 뭐 하지만은, 어, 내 자신의 삶을 가지고 어지간하면 불평하지 않는, 그, 그 감사하고 참고, 그때 그, 어, 이후로 또 두 번 더 그, 어, 광야길을 성지순례 인솔차, 어, 갔다 오고 나서는 참 우리 땅이 너무 좋은 땅이다. 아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사람들은요, 뭐 거기 살아야지 한국 땅에 와보면 안 되겠더라고. 한국 땅 와보면 천국이라고, 천국이라고 우길 거야. 아, 그리고 안 돌아갈라 할 것 같아. 어, 정말이에요. 그 사람들이 뭐 어떤 이상, 이상향이나 천국이나 낙원을 묘사한 글을 보면요, 그 내용이 한국 같아, 내 똑같아. 그들의, 에, 그런 사람들에게는요, 한국은 거의 천국이고 낙원이야. 그래서, 어, 참 감사하는 마음이 많이 더 생겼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민속이 다음 시간에 조금만 더 말씀드리도록 하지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끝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